이번 영상에서는 매번 무시당하는 사람의 아주 사소한 습관 5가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요즘 찐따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찐따로 보이고 어떤 사람은 찐따로 보이지 않고, 이런 차이는 아주 사소한 습관에서부터 차이가 납니다. 첫 번째, 매번 시간 약속 안 지키는 습관. 어차피 약속을 지키지도 않을 사람인 걸 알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 사람과 약속을 하더라도 그냥 뭐 지키지 않을 건데 뭐 그래서 그냥 약속을 머릿속에서 그냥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존재감이 낮아지고 그 사람을 그냥 무시할 수밖에 없고 그 사람하고 약속을 안 하는 거예요. 뭐 오면 다행이고 아니면 말고 뭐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을 취급하기 때문에 그 자체로 사실은 무시를 당하는 거죠. 무시를 앞에서 너 그렇잖아 이렇게 말로 무시하는 게 아니라 존재감 자체가 없는 것 자체도 굉장히 큰 무시죠. 두 번째입니다. 아무데나 쓰레기를 버리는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 기본적인 소양을 배우지 못한 사람으로 평가를 받아요. 가정교육조차 제대로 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이 바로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는 습관들을 보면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플라스틱 컵을 정말 아무데나 버리고 가요. 막 지하철에서 걸어가다가 거기에 계단에다 놓고 간다거나, 벤치 위에다가 먹다 만 거 놓고 간다거나, 길거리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 담배를 피우고 꽁초를 아무데나 버리는 사람들을 보기도 해요. 그러면 저렇게 못 배운 행동들을 하지, 이런 생각들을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기본 소양이 안 된 사람으로 보이기 때문에 사실 함께 있을 때는 아무 말 안 해요. 그 사람 갖고 너 왜 쓰레기를 버리냐, 성인인데 그런 얘기 안 하죠. 하지만 조용히 그 사람을 무시하고 그냥 그 사람을 지저분한 사람, 기본 소양 안 된 사람으로 판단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자꾸 그 사람을 존중하는 그런 마음이 사라지면서 태도도 사라지고 그러면서 그 사람을 무시하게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식사 예절이 없는 사람. 쩝쩝대는 습관을 갖고 있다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음식이 나오지 않았는데 혼자 식사 다 끝내고 일어나 버린다거나, 아니면 상대방 배려 없이 행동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입에 막 음식 집어넣고 막 혼자 말을 한다거나, 식탐을 부려서 자기 혼자 막 먹는다거나, 같이 공동으로 하나씩 먹어야 되는 걸 혼자 다 먹어버린다거나, 이런 걸 보면서 아, 저 사람은 가정교육이 안 돼 있구나. 겨우 식사 예절조차도 가정교육이 안 돼 있는 사람인데 다른 건 과연 무엇을 가정에서 배웠을까? 사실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바로 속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그 사람을 평가하는 게 무서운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존중하고 같이 웃어도 주고 얘기를 하겠죠. 근데 결국에는 그 사람을 없는 취급한다라는 거예요. 즉, 내가 나 무시당하는 행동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 외로도 기본적인 예절이 없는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멀리 하거든요.
말할 때마다 욕을 섞어서 말하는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 아무데나 침을 탁 뱉고 다니는 사람, 기본 소양이 안 된 사람하고 어울리는 건 그 사람하고 내가 비슷한 수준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소양이 없고 예의가 없을수록 그 사람과 멀리하고 그 사람을 자꾸 싫어하게 되고 혐오하게 되고 그 사람이 무언가를 얘기했을 때 무시하고 멀리하게 된다는 거예요. 네 번째가 바로 뒷담화하는 사람이에요. 사실 사람들하고 친해지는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요, 공동의 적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험담은 친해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긴 합니다. 하지만 험담으로 친해진 사람들은 결국 모든 사람들이 기피하게 돼요. 험담한 사람끼리 또 끼리끼리 모이거든요. 그럼 그 단체가 사람들이 기피하는 무리가 된다는 거죠. 사람들은요, 험담을 하는 사람도 피하지만 험담을 전하는 사람도 피합니다. 왜냐? 험담을 전한다는 얘기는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어서 내 생각을 너한테 직접 얘기한다는 <laughs> 얘기거든요. 전한다는 얘기는 그 생각을 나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뒷담화라는 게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한 사람의 이름을 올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자꾸 물어뜯는 뒷담화도 있고요. 그 사람의 이름을 굳이 말하고 하지 않지만 누구라도 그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만한 특징으로 이상한 소문을 내는 뒷담화, 요즘 블라인드 활용 많이 하죠. 이런 뒷담화, 술자리에서 일어났었던 일, 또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창피할 수 있는 사건을 다시 다시 거론해서 계속 얘기하는 것들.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사람과 있었던 일은 다른 데에서 이야기하면 안 되고요. 그 자리에 없는 사람, 지나간 개인의 사건, 그리고 상황들은 거론하지 않는 게 사실 어른들의 예의거든요. 어른들이라면 안 하는 불문율 같은 건데 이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아, 저 사람 아직도 크려면 멀었구나 이러면서 아유, 쟤 클 때까지 언제 기다려? 그러면서 쑥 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하는 말, 그런 사람들이 하는 행동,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말을 섞지 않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laughs> 말을 무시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 대접은 내가 받는다라는 게 바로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어른들이 갖춰야 될 예의를 배우지 못한 사람을 멀리하는 것으로 상대를 인생에서 지워버리면서 그 사람의 존재감을 없애버리고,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의 존중이 사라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무시하는 행동을 사람들은 하게 되더라고요. 다섯 번째입니다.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사람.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사람으로 보이는 그런 습관들이 있어요. 사람들은 나도 모르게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아우, 저 사람은 저 정도도 관리 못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손톱을 물어뜯는 습관이에요. 사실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사람들은 손톱을 굉장히 많이 뜯고, 그렇죠. 또 다리를 떠는 습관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다리를 떠는 것도 물론 불안하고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고 그러니까 손톱 물어뜯고 다리를 떠는데요. 이런 습관을 갖고 있다면 빨리 고치는 게 좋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 이런 아주 사소한 습관들이 그 사람을 평가하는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행동들 중에서 무엇을 고쳐야 되는지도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 대접 내가 받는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사실 어른들이 지켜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예의, 기본 소양을 갖추지 못하면 인간으로서, 한 사회인으로서 사실은 존재감을 인정받지 못하게 되죠. 그렇게 존재감을 인정받지 못하게 되면 될수록 자꾸 무시를 당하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사회생활에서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하는 거 중요한데요. 그 이전에 기본적으로 사회생활 할 수 있는 기본 소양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는 것들이 바로 지금 이런 기본 소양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